오라, 우리가 나라를 새롭게 하자. 지금 우리는 가치관이 흔들리고, 가정과 사회의 질서가 흔들려가는 심각한 위기의 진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질서를 표정으는성 모임과 생명 종수로 가정과 다음 세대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희리우리에는희리 목개는 수천조의 가볍지 허리는 인구 소견에 어두운 그림자가 그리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까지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에 대하여 한국교회는 무릎 꿇어 회개합니다 아울러 이국을헤쳐나가 우리 천만 기독교인들은 대한민국 생명의 나라, 자유의 나라, 장교의 나라, 기적의 나라가 되도록 소원이 보여자 합니다. 하나 생명의 나라. 하나님께서 아 하신 생명은 존중되고 보호받아야 합니다. 생명을 겸시하며 가정을 붕괴시키고 격차별을 조절하는 동성원의 법제화를 반대합니다. 포괄적 처별금지법도 제정돼서는 안됩니다. 청소년과 다음 세대를 마약과 중독 각종 폭력으로부터 지켜내야 합니다. 가정을 보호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불 자유의 나라 모든 국민이 자유롭게 자신의 목표를 향해 도전하고 신앙, 언론, 사상, 표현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 신앙 때문에 파괴를 받고 있는 많 사람들의 웃음을 주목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행동도할 것을 약속합니다. 북한 주민의 인권과 자유의 심장을 위해 힘을 쏟겠습니다. 셋, 창조의 나라. 창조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의 힘으로 사회 전 영역의 역동성이 보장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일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영적 도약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식민 제례와 전쟁의 상흔을 입고 경제 외국의 은혜를 받은 나라로서 더 많은 나라들을 기고 돕는 대한민국이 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기적의 나라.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은으로 역사에 유례없는 번영을 이룩한 기적의 나라였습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과 세대 간의 단절, 지역 간의 감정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해소될 것을 기대합니다. 자유통화통인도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적같이 노래할 것입니다. 사회의 통합을 위해서도 교회가 앞장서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2의 기적을 꿈꾸며 교회가 가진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또 소금으로 섬기는 교회. 한국교회를 세계 선교와 보금화의 전통 위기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영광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의 모든 현안에 참여하고 섭림으로 한국교회가 하나님 나라 확장의 도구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대으로조화가 필요한 곳에서는 소금으로 섬기겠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요구, 첫째, 정부는 동성결합을 사실 관계와 하게 지급하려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업무처리 지침을 즉각 개정하기 바랍니다. 둘째, 법원과 헌법재판소는 성전환수술을 한성별정정을 허용하거나 보금성 결합 확보 파일 길을 이한낸 판결을 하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 아, 예. 셋째, 국회는 남자와 여자 이외에 제3의 선전들을 인정하는 포괄적 차별 금지법 또는 강덕법 같은 악법은 제정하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아, 예. 넷째, 교육부는 토중등 교과서에 의다 동성애를 조장하고 성적 수치증을 일으키는 내용을 삭제하고 건강하고 교육적인 내용으로 해체해 주시기 바랍니다.